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릉 오죽 한옥마을, 오죽 한옥마을 지금 왔어요. 잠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옥마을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오죽헌 바로 옆에 한옥마을이거든요. 여기가 자 보시겠어요? 자, 이게 한옥마을입니다. 자, 쭉 들어가면서 쭉 촬영해 가지고 자, 출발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한옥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서 뭐 여기는 생활하는 집이기 때문에 여기는 생활하는 집입니다. 집이라서 아무렇게나 가지를 못하니까 동네라서. 자, 여기서 한옥마을 이걸 한번 볼까요? 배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서 이쪽으로 돌아가 봐야겠네. 여기를 쭉 가서 돌아서 연못을 보고, 연못에 뭐가 있는가? 뭐 어디 연못은 되어 있는데 물이 흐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여기는 뭐 정자가 하나 싹 세워져 있고, 자, 이쪽에서 이 한옥이 참 잘 되어 있어요. 정겹게 2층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야, 우리나라 전통 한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이십니까? 감상을 쭉 해보시죠. 우리나라 전통 한옥이 멋있어요. 참 멋있기는 멋있는데 이 한옥이 좀 이제 창호지로 돼가지고 좀 이제 춥기는 춥지요. 이 문틀이 이제 아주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또 사람이 직접 또 이제 귀가를 하시고는 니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나 자, 이제 한번 돌면서 저 한옥 마을 자체가 깨끗이 되어 있고, 예, 뭐 육관. 예. 저기는 뭐, 이불 같은 거 만드는 그인가 봐. 공방인가 봐. 여기서 일해야 하잖아. 공장이야. 공장. 이 안에서 생활해야 되니까. 예. 사전이고, 여기 이제, 아, 깨끗하죠. 아, 정원 참 넓고 깨끗하게 돼 있어요. 오죽헌 안내도. 자, 일로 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운동하시네. 저분. 아, 저 그네를 한번 타봐야 되는데. 그네를 한번 타볼까? 그네 있는 대로 한번 이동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그네 있는 대로 천천히, 네, 체험장. 이거. 자, 그네를 한번 어떻게 흔들어 볼까요? 이 그네를 내가 한번 딱 타봐야 되나? 아, 그럼 나도 이거 저 그네 좀 타는데. 아, 이거. 자, 이거 뭐, 운동하시는 분이 아침에 있다 보니까 있고, 저쪽에는, 아, 저기 이제 뭐, 차들 청소하고 뭐 그런, 그거고. 아, 참 잘 돼 있다. 마을이, 여기 한옥마을. 아, 이렇습니다. 자, 저쪽으로 해서, 여기 보니까 이쪽으로 돌아야 되는 거야, 저쪽으로 돌아야 되는 거야. 자, 쭉 들어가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기가 무엇이냐?
뭐 이용장소냐? 전부 다 이거 명패를 집집마다 다 했는데. 그릇 소리가 덜커덕덜커덕 나네. 공동. 이거 공동 취사동이네. 그래서 뭐 밥을 같이 해먹는 모양이야. 공동 취사동인 거 보니까. 여기가 한옥마을이. 자, 지금, 일로 가면은, 성제. 다 뭐, 한옥이야. 다 거기서 거기고, 다 그렇고, 그렇지. 이거 한옥이 추워요. 추워서. 요즘에 현대식으로 하면 한옥도 따뜻한데, 춥습니다. 아, 저 사람이 많이 들어오네. 자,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와. 자, 뭐 거의 다 들은 것 같은데.
이 기와가 옛날 기와인가?
아, 예. 옛날 기와 가지고 기와를 요즘 만들어도 이렇게 만들어요. 이거 비싸요, 비싸. 이게 이제 한옥식 기와인데, 이걸 이어야 돼, 기와를. 이건 완전 흙기와니까 흙을 구워서 만드는 거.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왔네. 아유, 관광객들인지 아무래도 여기 뭐 온 것 같습니다. 여기다 차를 갖다 대놓고 어디 이동할 모양이에요. 자, 이쪽 가가지고, 이쪽으로 오시죠. 자, 한옥마을은 이 시점에서, 자, 여기서 아마 끝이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고, 저쪽 이제 오죽헌 쪽으로, 그쪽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한옥마을은 여기서 끝이는 방으로 하겠습니다. 끝이고, 나중 다음에 또 보입시다.